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정현입니다. 우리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 앞에서는 참 공손해져요. 근데 인테리어 회사에서 사람이 나가면 유독 하대를 받는 경우도 있고, 대접까지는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대우도 못 받는 경우가 참 많죠. 인테리어 회사가 쉬워 보이나요? 오늘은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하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대우를 받는 건 모두 업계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자업자득인 거죠. 오늘 오전에도 일찍 유튜브를 보셨다는 분께 문자가 왔어요. 전화 통화를 해보니까 지난 3월에 인테리어 공사를 했는데 비가 많이 오니까 샤시에서 물이 들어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동안 인테리어 회사는 여러 번 들어와서 실리콘으로 좀 보수 작업을 하셨다고 해요. 그럼에도 여전히 잡히지 않으니까 외부에서 실리콘 작업을 다시 한번 하겠다고 하셨대요. 여기까지는 좋아요. 성의도 보이셨고 AS에 대한 의지가 있으셨는데 그 이후로 시간이 지나면서 전화도 뜸하게 받고 안 받는 경우도 있었고 지금은 말을 살짝 바꾸기도 한다고 하세요. 그러면서 이 인테리어 회사를 어떻게 움직이게 할 수 있는지 물어보셨어요. 사실 이런 경우는 뾰족한 방법이 없죠. 인테리어를 하고 나서 AS를 한다는 건 회사의 의지에서 비롯되는 일인데 이분은 지금 그 의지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 지점에서 인테리어 업계 인식이 나빠지는 거죠. 물론 업체의 사정이 있어서 한두 번 정도 고객께 양해를 구하면 넘어갈 수 있겠지만은 말이 한두 번이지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고객은 벌써 감정이 상하기 시작하겠죠. 이분이 다시 이 업체와 인테리어 할 일이 있다면 과연 할까요? 이런 상황에서 고객은 어디선가에서 들었을 인테리어 업자는 사기꾼이다, 질이 좋지 않다, 이게 사실로 증명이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참 할 말 없는 사건의 진행이에요. 저희 회사도 현재 AS 작업을 하고 있어요. AS 작업을 하는 게 자랑이 아니죠. 처음부터 잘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실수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암튼 작년에 건물 전체 리모델링을 해드렸었는데 화장실에서 누수가 발생했다고 하셨어요. 그 당시에 담당했던 업체를 보내서 상황 체크를 하니까 이 업체에서 엉뚱한 소리를 하고 돌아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처음부터 잘못된 작업을 하지 않았었나 싶어요. 근데 이거를 수정을 하자니 화장실을 다 드러내야 될 상황이 되니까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회피를 한 것 같아요. 저는 해당 업체를 교체하고 작업에 들어갔는데 이 업체 입장에서는 제가 고객이죠. 그렇다면 본인이 작업한 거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으니까 저는 이 거래처와는 다시는 일을 하지 않을 생각이에요. 저 역시 이 AS에 소요되는 비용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작은 비용이 아니거든요. 근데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게 마케팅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나마 좀 마음이 편해져요.
이 작업을 하는 과정 중에서 벌써 고객께서는 다음 계획하고 계신 일을 저하고 상의를 하시더라고요. 인테리어를 하고 난 이후 고객과의 관계는 어쩌면 AS에서 판가름이 나지 않나 싶어요. 아무리 만족스러운 작업을 해드렸어도 사후관리에 문제가 있다면 이렇게 좋았던 고객의 기억은 한순간에 나쁜 감정만 남게 돼요. 그래서 인테리어 업체는 나쁘다라는 공식이 생겨나는 거죠. 오늘 아침 같은 전화를 받으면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좀 부끄러워요. 오죽 답답하면 똑같은 일을 하는 저한테 연락을 주셨을까요? AS 하기 싫기도 하고 때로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다 보니 자꾸 미루게 되는데 장기적인 마케팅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좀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요? 인테리어 업계 인식이 좀 나아지려면 내가 판매한 제품에 대해서는 자부심을 갖고 내가 판매한 제품을 끝까지 책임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고객께 하대가 아니라 존중까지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인테리어 업계 인식을 함께 바꿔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